역시 핫한 곳은 달랏 야시장. 뭐, 뭐 한국이나 다른 데랑 뭐 호치민이나 하노이랑 비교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달랏에서 어, 가장 즐길 게 많아 보이는 곳 달랏 야시장. 미녀들도 많음. 커피 한 잔 세려야겠다. 역시 달랏은 달랏 야시장.
야, 베트남 파우치다.
배파.
그래.
베트남 파우치도 있다. 먹을 것도 많고 사람은 겁나 많다. 달랏 야시장 생각보다 무지하게 크다. 생각보다 엄청 큼. 먹을 것도 많고. 한국? 사랑이 넘칠 것 같은 베트남 피자 도전. 달랏의 특산품이라 하니 먹어봐야지. 가격은 이만 동. 치즈도 맛있는 치즈를 쓴다. 보니까 라이스 페이퍼에 반죽을 풀어서 뭐 고명을 넣는다. 이십이니까 한국 돈으로 천 원. 은근히 맛있어 보이는 알 수 없는 음식 도전. 자, 베트남 빈대떡의 맛은 음, 진짜 애매하다. 어, 맛있는 거는 절대 아니고 맛이 없다고도 할 수 없고, 천 원 주고 사 먹긴 했는데 아, 이건 뭐 계란 반죽에 라이스 페이퍼를 구운 맛? 한 번 정도는 먹을 만한데 어, 두 번은 안 먹어도 되겠다. 진짜 애매하다. 그래도 달랏 야시장 와서 구경하고, 사람 구경하고 하니까 재미는 있다. 봐가면서 버블티나 하나 사 먹고 들어가야겠다. 다음에는 카메라 들고. 어? 피카츄랑 도라에몽?
와, 역시 달랏은 달랏 야시장이지. 엄청나군. 어?
Mọi người hát cùng nhá. Người ấy vì thương tôi, chờ đợi tôi cũng lâu rồi, mà tình yêu cứ xa vời nên cô ấy không đợi.
노래 잘하는데? 노래 잘해.
Ngày ấy gần bên tôi, một giây thôi cũng chẳng rơi, nhưng vì lo nghĩ cuộc đời nên phải cách xa thôi. Người hãy dần thấy tôi gọi cô ấy thức giấc và chờ cô ấy trước ngôi nhà, đưa cô ấy là cả.
제 점수는요? 만점. 달랏 야시장에서 집에 가는 길에 발견한 빵집. 케이크를 팔고 있는데 아마 감옥에 가면은 이런 음식이 나올 것 같다. 비주얼 최강. 빵 가격이 생각보다 싸지 않다. 이런 거 사천 원. 한국 돈으로 사천오백 원. 칠천오백 원. 김밥도 있는데 생긴 거 봐서는 지옥에서 만들었을 것 같다. 어, 이런 것도 다 사천 원. 결코 저렴하지 않음. 내일 아침 먹을 빵이나 사야겠다. 이 빵집에서 그나마 맛있는 거는 요거. 안에 고기랑 야채가 들어서 만두 같은 맛. 숙소 앞에 옷가게, 여자 옷가게 있었는데 이제 드디어 뜻을 알았어요. 당신이 달라져 완전히 야 한다. 뭐 뜻은 예상할 수 있, 있듯이 당신이 완, 완전히 달라져야 한다라는 뜻이겠지만, 음.